오늘도 남편이랑 싸웠죠. 저는 결혼 7년 차인데 아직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어요. 그러고 보니까 저 며칠 전에도 남편이 술 처마시느라고, 아니 그러니까 술 마시느라고 집을 잘 못 찾아왔는데 다음 날에도 화내지 않았어요. 여보, 나 너무 걱정돼. 나 너무 불안했어. 여보, 혹시나 다칠까 봐. 요렇게 말했더니 지금 술 일단 끊은 상태. 언제 다시 마실지 모르겠지만 비결은 간단해요. 서운한 순간이 오면 정확하지만 따뜻하게 말하는 거예요. 어제도 저는 이렇게 말했는데요. 여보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 오늘 마음이 조금 아팠어. 다음에는 내 기분도 조금 생각해줬으면 좋겠어. 여우처럼 살랑살랑 말하는 것 같죠? 보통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하죠. 왜 그래? 미쳤어? 똑바로 못해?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씨. 너무 심했나? 아무튼 이렇게 상처를 주고받는 악순환이 시작돼요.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말하는 거죠. 감정을 공격적으로 쏟아내지 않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비난하지 않아요. 그 대신 여우처럼 부드럽고 단호하게 내 마음을 정확히 표현해요. 그러니까 남편도 더 귀여워해주고 잘하려고 애써요. 애교라는 건 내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기술이에요. 부드러운 말투는 스스로를 낮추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지혜롭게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말해보세요. 여보, 나 여보가 그렇게 말하니까 너무 서운해, 속상해, 힘들었어, 너무 고단해. 부드럽게 그러나 분명하게요. 서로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관계는 더 건강해질 거예요. 애교의 본질, 진정한 여우는 솔직함이니까요. 저도 구독자님들에게 우는 모습, 힘들었던 순간까지 솔직하게 다 보여드리면서 애교 부리잖아요? 애교가 먹힙니다.